안녕하세요. 이번 세 번째 시간에는 기초의 마무리편으로서 확장할 때 주의할 점이라던가, 그리고 대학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겪어본 것 중에 또 다리, 해상 무역을 하신다면 다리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이제 점점 차량이 많아질 테니 그 차량 트래픽 조절에 대한 간단한 몇 가지 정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일단 게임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는 요 기초까지만 해도 수익은 내는데 충분할 거라 생각하고요. 그 이유는 따로 공략 없이 도전하는 것도 자기만의 즐거움이고, 그리고 도전이 아니라도 일단 계속 도시를 확장해 가면서 여러 가지 하기 위한 게임이니까요. 여기서부터 이제 자기 스타일에 따라 즐겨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아까 이야기한 대로 기초 마무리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할게요. 먼저 일단 중요한 대학. 대학은 고학력자를 키우는 곳인데요. 대학을 초반에 빨리 안 지어주면 점점 인구가 늘어나면서 세대가 바뀜에 따라 학력자들이 점점 줄어들어요. 그러면 이 학력자들이 줄어들면 보통 중요한 기관인 경찰, 의사, 소방서는 안 들어가고, 그리고 또 어디 들어가려나, 어쨌든 주요 산업시설에 들어가는 고학력자들이 모자라면, 특히 병원 같은 경우는 고학력자들이 모자라면 큰 타격이 오겠죠? 그러면 모자라게 되면 대학이 없으면 고학력자를 구하기 위해선 루블로 고용 조금 돈이 되지만 고용하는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그러면 생각외로 이거에 대한 지출도 크고 계속 그 학력자를 대주기에는 인구가 점점 늘어나면서 고학력자 비중도 커지는데 그걸 다 대기에는 아마 좀 무리가 많이 오겠죠. 그러니까 대학은 필수고, 그리고 대학에서도 지금은 연구를 끝냈는데 몇몇 연구해야 열리는 것들이 있어요. 나중에 저 패치 내용 보면 아파트 같은 경우도 나중에 연구 항목으로 들어간다고 하는데, 일단 machining comp라든가 아니면 이거 electronic assembly라든가 이런 것들을 또 다 여기 대학에서 연구를 해야 되는 품목이고요. 그러니까 대학이 중요한 거는 여기까지 하고, 대학 운영을 위해서는 일반 시민, 일반 학력자와 기초학력자와 고학력자가 둘 다 필요하고요. 그러면 이 둘이 있으려면 다른 산업체와 똑같이 버스나 교통편으로 대주거나 아니면 가까이에 이렇게 주거 형성한 가까이에 지어서 이 주거를 통해서 공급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문제점이 주거지 인구수가 많은 주거지 옆에 짓게 되면 이 주거지 내에서도 학생들이 존재하거든요. 이 학생들이 다 대학으로 와버려요. 그러면 특히 초반은 안 그래도 고학력자 많이 없는데 고학력자에 비례해서 이제 학생 가르치는 최대 인원이 정해지니까 너무 주거지가 많은데 그렇게 할당하게 되면 교수는 적고 학생은 한 2, 300명이 돼서 제대로 교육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져가지고 제가 많이 초반에 많이 그래서 강한 게 많아요. <laughs> 그래서 생각했던 게 일단 교통편보다는 주거지 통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오는 게 일단 안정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일하러 올 수 있는 범위 내의 주거지는 1개 내지 2개 정도만 측정되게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그 외의 인원을 학생으로 받기 위해 기숙사가 존재해요. 기숙사를 지어서 기숙사에다 사람을 보내가지고 학생으로 만들어서 그 학생을 가르치는 방법. 다른 방법도 있겠지만 지금 제가 생각한 거로서는 이 방법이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인구가 다 넘쳐가지고 21세 넘는 인구가 쌓여가는 상황인데, 보통 처음에 만들 때쯤 인구가 많이 없는 상황이면은 자발적으로 학생 오는 인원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대학 교수랑 자리 보고 다른 곳에서 일반 시민 이동 눌러서 기숙사에다 배정해서 그렇게 학생을 모집해주면 되고, 그렇게 교육받은 학생들은 고학력자가 되면 갈 곳이 없으면 여기 계속 쌓이고, 갈 곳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가게 되는, 그래서 어느 정도 고학력자들이 분산돼서 유지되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도 몇 가지가 있는데요. 많이 해본 건 아닌데 이 대학이 건설비가 가장 싸기도 하지만 아마 지금 연구가 들어있는 대학은 이 대학뿐일 거예요. 나머지 메디컬을 하고 요건 아직 안 지어봤네요. 메디컬은 연구가 따로 없었어요. 아마 나중에 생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숙사도 마찬가지로 시민들 요구사항이 뜨기 때문에 병원 충족이랑 오락이나 스포츠, 기본적인 식사 이런 거는 다 범위 안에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대학을 만들면 고학력자를 어느 정도 찍어내서 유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확장시 주의해야 될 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지금 메인 화면에 보이는 이 도시가 시작점이었어요. 그래서 이 도시에서 산업 만들고 이쪽 밑으로 확장을 했는데, 할 때 보면은 이제 처음에 도시 한 개뿐이었으니까 수도며 전기며 아직 이을 수 있는 여유분이 남아있는 상태였죠. 예. 상태였고, 그렇게 해가지고 점점 이제 밑으로 확장을 하는데, 여기서 주의할 게 수도 생산 건물이든 난방이든 전기든 하수든 한계가 있어요. 처음엔 뭐 하수도 보면은 거의 쌓인 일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되고, 물도 생각보다 넉넉할 거라 생각했는데 방심하고 계속 이어서 연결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 딱 부족해지는 순간이 생겨요. 근데 그거를 눈치를 못 채고 운영을 할 경우 전체 라인 부족으로 돼서 결국엔 행복도가 뚝 떨어지면서 시민들이 쭉 하고 떠나게 돼버려요. 그러면 시민들이 떠나면 주변에 일꾼도 결국 모자라게 되고, 그리고 산업시설에도 일꾼이 모자라게 되고, 그렇게 되면 또 연쇄적으로 상업시설 운영 안 되는 건 당연하지만 이런 병원이라든가 이런 중요한 쇼핑시설이라든가 이런 데 인원이 부족해서 손님을 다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려요. 그래서 그러면 또 이제 악순환으로 더 사람들이 떠나겠죠. 그래가지고 저도 지금 이 도시만, 그러니까 옛날에도 많이 당했고, 이 도시만 해도 한번 난방을 확장하다가 난방 출력이 결국엔 딸려가지고 나중에 난방 확장하고 이렇게 따로 선을 빼가지고 다른 데 또 이어주긴 했는데, 요 사이에 인구가 한 4분의 1? 5분의 1 정도가 다 떠나버려가지고 산업시설에 인원이 한 명도 안 가는 사태가 발생하긴 했었어요. 그런 사태를 생각해서 확장할 때는 그 건물의 한계 정도를 어느 정도 파악하고, 그리고 계속 관찰해가지고 사람들 요 불만점에 무슨 문제가 생기는지 주기적으로 관찰해줘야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공급이 부족하지 않게. 물론 도시마다 추가적으로 시설을 마련하면 좋긴 하지만 이런 것도 인원을 다 빼가는 거기도 하고, 건설 비용도 지금은 여유있게 벌고 있지만 무조건 그렇게 짠 게 아니기도 하고 지하도 복잡해지니까요. 그거는 뭐 개인 스타일대로 하되 제가 얘기하는 거는 한계점만 주의하면서 계속 관측하면서 조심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점 인구가 늘어나잖아요. 인구가 늘어나게 되면 물론 이 도시 안에서도 인구가 늘어남에 따라 이 수용 인원을 넘지 않은지 이것도 조심해서 관찰해 줘야 되고, 그러니까 너무 한쪽에 인구가 쏠리면 이런 것조차 넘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너무 쏠리지 않게 그런 것도 좀 조심해서 분산해 줘야 되고, 인구가 많아지면 경찰서 같은 경우는 처음에 하나 지어놓고 주변에 작은 경찰서 정도 해놓고, 저 같은 경우는 메인 도시에 법정 하나 정도만 해주는 편인데요. 이게 인구가 너무 늘어나다 보면 어느새 이 범죄가 쭈르르르르 밀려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풀로 해서 최대 채우고 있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인구수 버티는 거 이상으로 쌓여버리면 결국 일은 쌓이고 놓치는 건 많고, 그렇게 되면 또 행복도도 떨어지게 되고요. 그런 것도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번에 하면서 느낀 건데, 배를 보면은 그러니까 다른 장비들도 대부분 이렇게 나와 있지만 넓이라든가 길이라든가 높이 같은 게 표현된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게 이제 특별히 큰 작용을 안 할 줄 알았는데 배 같은 경우는 이 다리 높이에 따라서 통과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다리 같은 경우 보면은 맨 밑에 저 42m 요거에 따라서 이게 너무 조미조미하니까 폭이 아슬아슬한지 통과 못하고, 그러니까 높이를 높게 줘도 폭 때문에 통과 못하고, 또 폭이 낮으면, 아예 높이가 낮으면 높이 때문에 또 통과 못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저처럼 해상 무역을 할 경우에는 다리 지을 때 주의해줘야 할 것 같고요. 이거는 아무래도 나중에 열차 쪽이라든지 그런 것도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저렇게 높이나 뭐 이런 게 표시되어 있는 게 괜히 표시되어 있는 건 아니겠죠. 마지막으로 지금은 제가 일부러 요게 일방통행 도로예요. 이쪽 일방통행, 그리고 반대로 오는 차는 이쪽 일방통행 해가지고 일부러 나눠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중에 차선 같은 걸 여러 개 늘려서 이제 너무 차들이 한 곳에 몰려가지고 트래픽이 쌓이는 걸 방지해주는 건 나중에 조금 지나다 보면 한 곳에 몰리는 거 보고 그런 조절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트래픽 조절은 제가 한 대로 이렇게 일방통행도로라든가 이 표지판을 이용해서 차량 제한을 거는 방법이라든가 속도 제한 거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걸로 할 수 있고요. 여기에 신호등도 있지만 교차로에 보면 여기서 이거는 아무것도 터치 안 하는 거, 이거는 중요도 우선순위 주는 거, 요 마름모꼴이 우선 중요순위고요. 이렇게 설정하게 되면 2번, 4번에 있는 차들은 일단 이쪽 직선길이 우선이니까 이쪽에 차가 있으면 정지하고 이쪽에 차들이 다 지날 때까지 대기하게 돼요. 그리고 요건 신호등도 세부 설정이 가능하고요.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보고 트래픽 심한 지역에 설정하거나 아니면 아까 얘기한 대로 도로를 따로 만들어줬으면 만들어두면 좋고, 안 될 것 같으면 이런 트래픽으로, 아니 이런 우선순위 같은 걸로 설정해서 트래픽 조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이 일반 통행도로 떨어뜨려 놨는데, 만약에 이런 도로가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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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 그렇게 되면 이 두 개가 너무 가까워지잖아요. 가까워지니까 이 신호가 따라오면은 여기서 가서 신호 받고 가는데 여기서 멈춰있는 그런 경우가 생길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경우는 요거 보시면 여기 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인접해 있는 교차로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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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건 너무 넓어 설정이 안 되네. 아라라라. 어쨌든 같이 이렇게 해서 잡아주면 거기도 한 신호로 묶이게 돼요. 그래가지고 좀 더 좀 더 이제 한 번에 신호를 주니까 원활하게 트래픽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설정도 가능합니다. 그 외에는 당장 초반부터 신경 쓰면서 할 건 크게 없을 것 같고요. 아마 저도 게임을 좀 진행하면서 안 해본 것도 많으니까 게임을 진행하면서 이런 건 좀 설명이 필요하겠다는 부분만 부분적으로 공략을 올려볼 생각입니다. 뭐 아직까진 조회수형 이거 누가 볼지 모르겠지만 <laughs> 혹시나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약에 제가 영상을 올렸어도 이런 점이 궁금하다 하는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아는 선에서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중에 공항 만드는 법이라든가 관광이라든가 이런 거는 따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 부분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이 게임 처음 할 때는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힘들었는데 일단 기초만 알면 어떻게든 도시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으니까 도움돼서 멋있는 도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